자, 9번 문제. 포물선 y제곱은 2x와 직선 y는 x로 둘러싸인 영역을 y축을 중심으로 회전시켜 얻은 회전체의 부피를 찾으래. 그러면 기본적으로 y축 회전체의 부피를 찾고 있는 거니까 우리는 이제 원주각 공식을 갖다가 이용을 할 수가 있는 거고, 이 원주각 공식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는 2파이 xy dx인 거지. 자, 그리고 우리는 이 공식의 적분 범위라든가 두 곡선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위치를 파악하기 위해서 그림을 대략적으로 그릴 건데, 일단 y제곱은 2x다 라고 하는 저 포물선은 y는으로 정의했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x라고 하는 곡선과 같은 곡선인 건데, 저 곡선은 대략적으로 우리가 스케치를 해보면 우리가 플러스 루트 2x만 표현을 해봤을 때 이렇게 이제 위로 볼록하게 그려지는 요 놈이 플러스 루트 2x란 말이야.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2x는 이렇게 이제 그려지는 게 마이너스 루트 2x인 거지. 어쨌든 y제곱은 2x라고 하는 곡선은 저 초록 파란색 곡선과 빨간색 곡선을 합친 게 y제곱은 2x라고 하는 곡선인 거고, 지금 y는 x로 둘러싸인 2니까 y는 x가 뭐 대략 이런 식으로 있다라고 치면 얘가 이제 y는 x인 거야. 그러니까 결국 둘러싸인 부분은 어디가 둘러싸인 부분인 거냐면 요 부분이 둘러싸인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이 문제는 결국 y는 루트 2x와 y는 x로 둘러싸인 부분의 어떤 영역을 회전시킨 결과를 찾으라는 거랑 같은 질문인 거야. 그럼 우리가 저 검은색 부분 일단 교점 한번 찾아보면 x랑 루트 2x가 지금 서로 같아지는 x를 찾으려고 하는 건데, 그럼 이제 x제곱은 2x가 돼야 되는 거라서 이 x값은 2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지. 그러면 적분 범위는 먼저 이제 2파이에 0부터 2까지 적분을 하면 될 거고, 그리고 얘가 지금 두 곡선으로 둘러싸여져 있으니까 요 y자리가 위에 거 빼기 아래 거로 바뀌면 되는 건데, 위에 게 지금 루트 2x인 거고 아래 게 x인 거지. 그래서 얘를 x로 적분. 자, 요 계산만 쭉 해주면 2파이에 0부터 2까지 이게 지금 루트 2 x 루트 x 그리고 빼기 x제곱 dx. 자, 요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건데, 이거 쭉 적분해주면 루트 2 곱하기 지금 얘가 x의 이제 2분의 3승이니까 5분의 2에 x의 2분의 5승. 자, 이런 식으로 적분이 될 거고, 빼기 x 3분의 1에 x 3승 하고 0이랑 2가 들어가는 거지. 그래서 2파이에 5분의 2 루트 2에다가 숫자 2가 들어가면 곱하기 4 루트 2 빼기 3분의 8. 자, 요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서 이거 계산해주면 루트 2 루트 2 곱하면 2인데 2랑 곱해서 4고 4 곱하기 4니까 16. 그러니까 이제 5분의 16 빼기 3분의 8. 그러면 이거 8로 묶어내면 16파이에 5분의 2 빼기 3분의 1 이런 거 하고 있는 건데 얘만 계산해 봤을 때 15분의 6 빼기 5니까 15분의 1. 그러니까 이제 15분의 16파이로 등장하는 2번이 정답이 되겠다. 15분의 16파이.